안녕하세요. 파랑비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디지털 캘리그라피를 적어보려고 하고요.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사진에 바로 캘리그라피를 적어볼게요. 이제 프로크리에이트라고 유료 어플이에요. 결제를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, 저장해 두었던 사진을 불러왔고요. 눈물을 닦아주는 건 너의 따뜻한 눈빛이라는 문구를 적으려고 하고, 이쪽 부분에다가 적을 거예요. 사진을 가리지 않는 범위에서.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원래 있는 브러쉬 중에서 골라서 사용을 할 거고, 브러쉬 라이브러리에 보면 스튜디오 펜이라는 이 펜을 선택을 해서 쓸 거고요. 이제 세부적인 사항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저도 아직 여기까지는 연구를 잘 못 해봤어요. 여기서 브러쉬 굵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위로 올리거나 내려서 요 점 사이즈가 변하죠. 이렇게 굵기를 조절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저는 한 요 정도? 이거는 쓰다가 다시 조절을 해서 쓰실 수도 있고요. 적을 건데 너무 올라붙으면 답답할 테니까 약간 내려서, 여기 보시면 동그란 원이 있는데요. 이 부분 누르시면 색상 체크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좀 진한 색상으로 검정색 가깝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. 적을 때 이 간격들을 어느 정도 조금 붙여서 써주시는 게 전체적인 한 덩어리로 나와서 했을 때 산만하지 않고 예쁘게 표현이 돼요. 저장을 하실 때 보시면 공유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여기 들어가셔서 공유를 누르고 파일 형식 지정하셔서 공유를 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내보내시면 내가 원하는 이런 메시지가 됐든 카톡이 됐든 이렇게 보내실 수가 있어요. 저는 사진을 하나 불러왔고요. 가로 세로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얘가 이제 돌아가는데, 가로 사진이니까 이렇게 두 손으로 탭하셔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풀로 가득 차게 돼요. 숙제처럼 살지 말고 축제처럼 살자. 이렇게 적을게요. 유명한 스님의, 어떤 스님인지 이름을 까먹었는데 스님의 말씀이고요. 펜을 좀 더 화려한 걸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에 쓰실 때 여기 사진에서 다시 가져올 건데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주고 하시는 게 좋아요. 저도 지금 너무 오랜만에 해서 이 상태에서 새 레이어를 하나 추가를 해주시고요. 이 위에다 쓰셔야 얘를 지웠을 때 밑에 사진이 지워지질 않아요. 펜은 조금 화려한 느낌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빛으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. 빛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이트를 켠 듯한 그런 효과를 주는데 브러쉬는 좀 넓게 퍼지고 라이트 펜 같은 경우에 이제 펜처럼 쓸 수가 있거든요. 이걸로 해줄게요. 두께는 이 정도로 나오고 조절은 여기서 하실 수가 있어요. 이건 잘 안 보이죠? 되돌리기는 손가락 두 개를 탭해 주시면 되고요. 이쪽에 그림이 있으니까 이쪽에 글씨를 쓰려고 하는데 숙제처럼 해서 숙제를 조금 크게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까랑 조금 펜이 차이가 느껴지시죠? 빛이 나잖아요. 여기 부분 보면 보이시죠? 이렇게 보면은 빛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살자는 조금 크게 해서 균형을 맞춰주도록 할게요. 어디 브러쉬랑 진짜 죄다 어디로 갔어? 이쪽 버튼을 눌러주니까 다시 나오고요. 아까 이 레이어만 이렇게 밀어서 삭제를 해주시면 돼요. 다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 이쪽 오른쪽에 써보려고 하는데 색깔을 흰색이 좀 심심한 것 같아요. 약간 노란색, 오렌지빛 또는 노랑.
축제를 좀 크고 진하게 써줘 볼게요. 마지막 거니까 너무 과했다. 조금 길게 강조를 해줬고요. 아까 이쪽 왼쪽 부분에 한 거랑 오른쪽에 부분에 한 거랑은 약간 느낌이 다르죠. 이렇게 네 줄로 나눠서 쓰지 않고 길게 한 줄로 한번 적어 볼게요. 축제가 좀 작아요. 이 아이패드로 하는 캘리의 장점은 이렇게 되돌려서 쉽게 지우고 수정해서 다시 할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세 가지 중에서 요게 제일 구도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캘리그라피 쓰실 때는 한 줄로도 써보고 두 줄로도 써보고 세 줄로도 써보고 어느 위치 여기다 넣었다 여기다 넣었다 변화도 줘보시고 하면서 최고 나은 구도를 찾으시는 건데, 네 줄 말고 평범하게 이제 두 줄로도 보통 쓰죠. 요 정도 글 길이는 두 줄로도 한번 써볼게요. 두 줄로 써볼 건데 그림을 다른 걸로 한번 바꿔서 써볼게요. 흰색, 진한 색상이니까 잘 보이게 두 줄로 써볼게요. 가운데 적어도 되고 옆에다도 적어도 되는데 꽃이 정가운데 있어서 여기다 적긴 좀 뭐한 것 같은데 요쯤에 적어볼게요. 축제처럼 살자를 쓰는데 이 위치를 똑같이 맞춰서 내려와서 쓰시게 되면 조금 딱딱하고 답답해 보이죠? 약간 어긋나게 사선으로 약간 앞부분이 딱 똑같이 끝나지 않도록 써주는 게 더 낫겠죠. 한 문장을 쓰시더라도 이거는 디지털 캘리라 이렇게 바꿔가면서 하는데 종이에 쓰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도 잡아보시고 두 줄로도 해보고 네 줄로도 해보고 한 줄로도 써보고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니까 꼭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보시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어떤 구도가 어울리겠다 이런 것도 좀 터득을 하실 수가 있고 실력도 많이 늘으시겠죠? 그래서 오늘은 디지털 캘리그라피를 한번 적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